오늘 말씀 앞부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울이 다메섹으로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다 왔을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만나게 되고 3일간 앞을 보지 못하는 가운데 아나니아가 와서 안수하면서 그의 눈을 뜨게 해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에 사울이 즉시로 변하게 됩니다. 자기가 이제까지 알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거짓말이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구나. 그리고 그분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맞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에 사울이 했었던 일은 무엇이냐면 20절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다라는 것입니다. 다메섹에 있었던 기독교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사울이 다메섹으로 온다라는 사실은 굉장히 공포스러운 일이었죠. 그야말로 저승사자가 오는 그런 공포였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이제 꼼짝없이 다 잡혀서 죽겠구나, 또는 예루살렘으로 끌려가겠구나. 다들 두려워하면서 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다메섹으로 오고 있는 사울은 누구입니까? 이방인을 위한 나의 사도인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에 사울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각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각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우리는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는 우리가 두려워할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사용하실 것인지, 하나님은 사울을 통해서 어떻게 일할 것인지, 하나님이 다메섹 도상에서 그를 변화시키실 것인지, 우리는 그 세부적인 내용들을 우리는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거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한 그런 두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가 평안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무엇을 어떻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께 맡겨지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바꿔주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렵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평안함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지금 당장 우리의 눈으로는 앞이 보이지 않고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지금 붙들어 주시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평안함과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게 된 이후로 즉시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유대인들은 어리둥절한 거죠. 분명히 이 사울이 우리가 알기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잡아갈 걸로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예수님을 전하니까 처음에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떻게 합니까? 사울을 죽이려고, 이제는 사울을 제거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계획이 사울에게 알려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피할 방법을 찾아서 길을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워주셨기 때문에 사울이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붙잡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여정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 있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는 것이죠. 어려운 일을 만나지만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이 있고 내가 감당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또 보호하시며 우리 교회 가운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시는 이유가 뭐가 되겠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 일을 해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이 가운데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맡기실 일이 있기 때문에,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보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보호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더 기도해야 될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에 대하여서 우리가 성실하게 열심을 다해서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한다면 그 외에 필요한 모든 것들은 다 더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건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 삶의 안정감을 주는 것들도 다 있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주님의 일에 힘쓸 때에 주님께서 그 모든 주변의 것들을 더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개인의 문제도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의 뜻을 이루기를 힘쓰는 하나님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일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한다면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때를 따라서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31절을 보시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으로 오는 그 사건은 기독교인들에게는 정말 큰 위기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를 넘어서서 이제는 외지까지 찾아와가지고 기독교인들을 잡아가고 박해하는 일이 벌어지게 됐기 때문에 정말로 기독교가 뿌리채 뽑힐 수도 있는 정말 큰 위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손에서 정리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박해자였던 사울을 변화시켜서 가장 큰 복음의 전도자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위기고 어려움이지만 하나님의 계획으로 볼 때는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룰 수 있는 가장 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위기가 변화해서 오히려 교회는 든든하고 평안히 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 안에 붙잡혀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럴 때에 우리의 삶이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 교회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하여서 우리의 어려움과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고 우리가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는 믿음 가운데 세워지도록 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가장 크고 어려운 문제였지만 하나님께서 사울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리고 사울을 들어서 가장 큰 복음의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오는 큰 위기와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것이 주님의 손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여 주시고 오히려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든든하게 세워지게 됨을 우리가 믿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일을 이루도록 힘쓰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